빌라 파르네제입니다. 빌라 파르네제는 로마 북서쪽으로 약 육십 킬로미터 떨어진 카프랄롤라라고 하는 작은 마을에 위치하는 파르네제 가문이 소유했던 저택인데, 이 저택은 르네상스 이탈리아 정원을 대표하는 로마 삼 대 별장의 하나로 알려져 있고, 이 정원을 만든 사람은 추기경 알렉산드로 어, 파르네제입니다. 이분은 에, 당시 교황이었던 바오로 삼 세의 손자가 되기도 하죠. 이 집안도 엄청난 가문이어서 이태리 북부 지역의 파르마 공국의 공작이었으니까 앞서 어, 공국과 왕국의 차이를 설명드린 바 있지만은 사실상 파르마 지역의 그 지역 왕실이었죠. 이 집안은 당시 유럽 초강대국이었던 스페인과도 어, 혈연관계가 이어져 있고, 사실상 알렉산드로는 스위스 무적함대를 지휘하기도 했었습니다. 아무튼 이 정원을 검색하는 데는 사실 저는 좀 어, 꽤 애를 먹었습니다. 에, 자료도 많지 않았고 빌라 파르네제라는 이름이 여러 군데 있기 때문이었는데요. 물론 메디치 가문 못지않은 엄청난 집안이니까 저택과 별장이 여러 군데 있었겠지만은 이곳 카프랄롤라만 하더라도 같은 이름이 두 군데나 있더군요. 사진에서 보시는 아래쪽 오각형 건물, 예, 빌라 파르네제라고 쓰여져 있는 예, 건물인데요. 어, 이 팔라초는 예, 팰리스, 즉 궁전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죠. 보통 그래서 빌라 파르네제 하면 이 건물을 뜻합니다. 또 이 건물 옆으로도 지아르디니 디 팔라초 파르네제라고 잘 정비된 파르테르 형식의 정형식 정원이 있죠. 하지만은 우리가 찾고자 하는, 우리에게 알려진 정원은 이곳이 아니고 숲길을 따라서 더 위로 올라가면 지아르디노 델레 까리아티니 그리고 폰타나 델 델피니라고 쓰여져 있는 이 후원이 보이는데, 이곳이 바로 우리가 찾던 정원입니다.
지아르디노 델레 까리아띠니라는 말은 까리아띠니가 그리스 여신으로서 어, 기둥을 떠받치고 있던 어, 그런 형상, 이것을 뜻합니다. 그래서 어, 지아르디니 델레 까리아띠니라고 하면 어, 그리스 여신 형상의 기둥이 서 있는 정원, 이런 뜻이 되겠죠. 그리고 폰타나 델 델피니, 델피니는 영어로 하면 dolphin입니다. 예, 돌고래 분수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예, 당시에 그려진 것으로 보이는 정원의 평면도입니다. 물론 저는 이곳도 직접 가보지 못해서 동영상을 준비하면서 열심히 자료 검색을 해봤는데 에, 그래도 관련된 자료가 많지는 않아요. 있다 해도 대부분 어, 팔라쪼 파르네제, 아까 그 오각형 건물에 관한 내용이 대부분이고 어, 건축적 내용이 주를 이루고 있습니다. 정원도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앞서 빌라 데스테나 빌라 란테처럼 뭔가 강렬한 디자인 개념이라든지 또는 야 이거 정말 대단하다고 느낄 만한 그런 뭐 임팩트 있는 정원이 에, 그리 보이지가 아, 않았습니다. 어, 제가 부족한 탓이지만 에, 로마 삼 대 정원이라고 할 만한 내용이 뭔지는 좀 더 어, 연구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설계가는 앞서 빌라 란테를 설계했던 비그놀라입니다. 그래서 그런지 전체 배치와 물을 연출하는 기법, 그리고 조각상도 빌라 란테와 닮은 점이 아주 많습니다. 비뇰라가 설계한 정원이라서 로마 삼 대 정원으로 손꼽히는 걸까요? 글쎄요. 여러분들도 이 정원의 감상 포인트가 무엇인지 한번 찾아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우선 배치로 볼 때 대문에서 어, 집으로 이르는 일직선 축을 중심으로 해서 건물이 한가운데 정중앙에 배치되어 있습니다. 건물이 있는 쪽이 지대가 높고 건물 아래쪽은 지대가 낮아서 완만한 경사로를 형성하고 있는데, 여기에 물을 흘려서 자연스럽게 cascade를 형성하고 어, 그 끝에 높이 솟구치는 분수를 두었습니다. 그리고 건물 주변은 빌라 란테에서 본 것 같이 정교하게 만든 파르테르가 둘러싸고 있는 그런 형태를 보입니다.
건물 뒤쪽은 광장 형태의 넓은 포장면이 있는데 바닥에는 아주 다양한 문양이 새겨져 있습니다. 네, 주 건물이 보이는 정원의 입구입니다. 이 건물은 앞서 위성사진에서 보신 바처럼 빌라 파르네제, 그 팔라초 말이죠. 그것의 후원에 딸린 별채 같은 곳이죠. 그 앞쪽에 경사로를 활용해서 물을 흘려 보내고 있는데 비뇰라의 작품이라서 그런지 에, 앞서 보신 빌라 란테의 가재분수와 형태가 거의 흡사하죠. 그 끝에 중앙분수가 있고 앞쪽 조각분수에서 물을 계속 내뿜고 있는데 사실 이 사진에서 분수 높이가 그리 높아 보이지는 않습니다만은 과거에 수량이 풍부했던 시절에는 아주 높이 솟구치는 고사분수였다고 묘사가 되어 있습니다. Design on the Land라고 하는 명저서를 남긴 하버드 대학의 노만 뉴턴 교수는 그의 책에서 연필처럼 가는 분수라고 pencil thin이라고 표현했습니다. 이 분수가 요란한 소리를 내며 아주 높이 솟구친다고 그렇게 표현하고 있더군요. 앞쪽 조각 분수에서는 눈, 코, 귀에서 물을 마구 쏟아냅니다. 어찌 보면 콧물, 눈물 줄줄 흘리는 것처럼 보여서 좀 기괴하기도 하죠. 캐스케이드입니다. 빌라란테의 가재분수와 거의 흡사해 보이는데요. 앞쪽으로 난 직선길을 따라가면은 숲을 지나서 본궁인 빌라 파르네제, 그 팔라초 있죠. 를 만나게 됩니다. 제가 수집한 사진 자료는 이 정도인데요. 어, 그 건물 주변에 파르테르랑 건물 뒤편에 넓은 광장 일대는 어, 유튜브에 올려진 영상 자료로 대신할 테니까 어, 영상 자료를 한번 같이 보시도록 그렇게 하고요. 어, 이 정원 소개가 끝나면 다음 편에는 어, 앞서 르네상스의 그 인간 중심주의에 에, 반발해서 어, 꼭 그렇게 세상을 보는 것이 반드시 옳은 것은 아닐 수 있다. 이런 컨셉을 가지고 만들어진 정원이 있다고 했죠. 그게 사크로 보스코라고 하는데 이 사크로 보스코에 관해서 소개를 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끝까지 이 봐주셔서 감사합니다.